안녕하십니까. 삼성내과 엠알영상의학과에서 내분비내과를 진료하고 있는 최영식 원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이형 당뇨병 환자에서 어, 급성합병증으로 생기는 고삼투성 고혈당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일형 당뇨병 환자에서 발생하는 급성합병증인 당뇨병성 케톤산증에 대해서 어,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당뇨병성 케톤산증은 이형 당뇨병에서도 일부 발생할 수 있지만 주로 소아당뇨인 일형 당뇨병 환자에서 발생합니다. 어, 인슐린 부족으로 인해서 피 안에 산도가 높아져서 산증이 발생해서 이것이 점점 진행하면 혼수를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질병이 되겠습니다. 어, 당뇨병 케톤산증은 어, 인슐린 의존형 환자인 일형 당뇨병 환자가 인슐린을 이제 빠뜨릴 경우에 인슐린 주사를 맞지 않으면 혈당이 자꾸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이제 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인슐린 주사를 좀 맞고 있는 중이라도 어, 갑자기 이제 감염이 생기거나 패혈증이 생기거나 또는 탈수가 있거나 이런 어, 위험한 상황이 오게 되면 케톤산증이 생길 수가 있고요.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을 경우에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제일형 당뇨병이 처음 발생할 때 당뇨병 케톤산증 혼수가 주로 옵니다. 이는 이제 일형 당뇨병 환자가 이제 어린 나이에 이제 처음 당뇨병을 앓게 되면 본인이 당뇨병인 줄도 모르게 되고 주변에 있는 가족들도 당뇨병인 줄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점점 혈당은 높아지면서 그리고 대처를 하지 못한 상황에서 혼수가 올 수 있습니다. 네, 인슐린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가 포도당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포도당을 잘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방이 분해되게 됩니다. 이제 지방산이 분해되게 되면 마지막에 남는 것이 이제 케톤체가 되겠습니다. 이 케톤산이 증가하게 되어서 이제 산증이 오는데요. 또 다른 원인은 인슐린은 지방을 합성하게 됩니다. 인슐린이 부족하게 되면 지방이 합성되지 않고 지방이 분해되기 때문에 또 지방산이 증가해서 산증이 발생하겠습니다.
그 당뇨병 케톤산증의 전구 증상은 일단 이제 주사를 맞지 않아서 혈당이 오르게 되면 이제 자꾸 소변에 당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갈증이 오게 됩니다. 갈증이 오게 되고 좀 지나고 나면 이제 장이 운동을 잘 하지 않아서 복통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한 복통을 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점점 진행되면 입안에서 아세톤 냄새가 납니다. 그걸 이제 쿠스말 호흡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과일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 입안에서 아세톤 냄새가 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당뇨병성 케톤산증도 초기일 때는 그냥 인슐린 맞으시면 되는데 이게 혼수까지 오게 되면 응급실로 실려오게 됩니다. 응급실로 오게 되면 수액요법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인슐린 부족으로 인해서 왔기 때문에 인슐린을 빠른 시간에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수액과 인슐린을 치료하고요. 전해질을 교정하고 산전도 교정을 해줘야 됩니다. 응급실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치료를 하고 난 후에 중환자실을 거쳐서 병실로 옮겨서 치료하게 됩니다. 이형 당뇨병과 달리 일형 당뇨병이 처음 발생해서 오는 당뇨병성 케톤산증에 의한 혼수는 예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누가 당뇨병 올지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당뇨병으로 일단 진단을 받고 난 후에 일형 당뇨병 환자분은 제때제때 맞춰서 인슐린을 잘 주사를 맞으면 당뇨병성 케톤산증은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제일형 당뇨병 환자에서 발생하는 당뇨병성 케톤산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당뇨병성 케톤산증은 제일형 당뇨병 환자분이 인슐린을 제때 맞으면 잘 발생하지 않고요. 만약에 이제 감염이나 설사나 이런 탈수라든지 이런 스트레스 상황이 오게 되면 더욱더 치료를 열심히 해서 이 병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치료하는 중에 이제 입안에서 아세톤, 아세톤 냄새가 날 경우에는 아, 인슐린이 부족하구나 이런 거를 생각하시고 꼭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하시면 위험한 상황을 겪지 않을 겁니다. 아무쪼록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